안녕하십니까. 2023년 8월 11일 지금 시간은 오후 6시 39분입니다. 지금도 버블 차트를 이제 먼저 보겠습니다. 보기 전에 제가 어제 저녁 브리핑을 들으신 분도 있고 안 들으신 분도 있겠지만 이제 광고도 드렸고 또 아카데미 방하고 여러 군데 홍보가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유튜브 라이브로 여러분들에게 오후 5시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이제 라이브로 이제 진행될 예정입니다. 저녁 브리핑을 대신하고 또 여러분들에게 아카데미를 대신해서 초반에는 이제 하나하나씩 또 세세하게 또 초보 교육부터 시작해서 강의도 곁들이면서 경제 관련 어떤 뉴스, 또 코인 시장에 대한 어떤 중요한 어떤 이슈들, 그리고 저희 원봇 차트와 원봇 RSI 등등에 대한 어떤 활용 방법, 또 라이브 트레이딩 할 수 있으면 같이 타점도 잡으면서 같이 들어가면서 익절 손절 또 같이 한번 해보는 그런 시간들을 계속해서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면서 좀 더 필요하다거나 또 부족하거나 또 꼭 해야 된다 뭐 등등 뭐 여러 가지 어떤 이슈들이 나올 거잖아요. 그런 걸 피드백을 받으면서 계속해서 이제 업그레이드 해 나가겠습니다. 처음부터는 분명히 좀 서툴고 저도 뭐 전문 방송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많이 부족하고 그렇겠지만 서서히 여러분들의 어떤 피드백과 응원의 힘을 힘입어 조금씩 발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응원 많이 해주십시오. 자, 지금 이제 버블 차트 보겠습니다. 자, 버블 차트 보면 지금 LPT, 라이브 피어죠. 최근에 며칠 전에 좀 바짝 뜨다가 그냥 왕창 또 떨어졌다가 또 다시 세력이 건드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LPT, 그 다음에 API3, 그 다음에 스톰엑스 같은 경우도 최근에 엄청나게 또 떨어지고 난 다음에 보이지도 않다가 또 갑자기 좀 올라온 것 같네요. 또 ASTR 뭐 이런 코인들이 좀 보입니다. 지금은 상승한 코인 한 절반 정도, 떨어진 코인 한 절반 정도 이렇게 이제 보이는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오른 건 이렇게 크게 떨어진 거는 없네요. 자, 한 시간 봉이래. <laughs> 네, 1시간 변동량 기준으로는 좀 많이 올랐던 코인이 좀 떨어지는 뭐 그런 부분도 일단 보이긴 합니다. 그죠? 변동폭이 뭐 2%, 3%가 1시간 만에 움직였다는 거는 큰 거예요. 그죠? 대부분은 0. 몇 프로대. 근데 1시간만 봐서는 조금 떨어지고 있는 그런 코인들이 조금 더 보이는 그런 버블 차트입니다. 자, FOC 사이트에서 비트코인의 어떤 상황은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브리핑을 드릴 때 오늘도 이제 PPI 발표가 있을 거라고 해서 밤 9시까지, 9시 반이죠. 좀 변동이 있을 거니까 좀 주의하셔라. 그 말은 특별하게 주요 브리핑 코인들은 눈치 게임을 한다고 크게 많이 변동량은 없다라는 말과 똑같습니다. 어제 이제 CPI 발표할 때 그런 말씀을 드렸었어요. 오늘 8시 기준으로 오전 8시 기준 요쯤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거의 뭐 거기서 거기입니다. 그죠? 그리고 dominance는 오전 8시 기준으로 46.94였는데 지금도 46.94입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 dominance는 거의 똑같다. 그리고 원봇 dominance는 42.93이었는데 알트코인들, 라이브 피어 같은 그런 코인들이 지금 이제 좀 많이 올랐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원봇 dominance. 그리고 제가 버블 차트 처음 봤을 때 약간 뭐 반반 정도의 어떤 오르고 내린 코인들이 있는 것 같다. 근데 떨어진 것보다는 퍼센트는 좀 오른 코인이 좀 더 높다라는 식으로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걸로 봐서도 원봇 dominance 1, 53.92, 29, 오전보다 높기 때문에 좀 더 오른 코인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제가 또 1시간 변동 양에 대해서 1시간 동안 좀 떨어진 게 많은 것 같아요 라고 했는데 이렇게 보여드리죠. 그래서 원봇 dominance 2번은 딱 들어가자마자 마이너스면 앞으로 한두 시간 이내에 조금 더 떨어질 코인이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플러스 점수면 조금 더 올라갈 코인이 한두 시간 이내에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테더 dominance는 6.84였는데 지금 6.85로 1시간 동안 떨어지는 코인이 있으니까 달러 수익 실현을 했겠죠. 그래서 테더 dominance, 소위 말해 지갑이 조금씩 두툼해지고 있다. 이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비트코인은 S 시그널에서 계속 횡보하다가 거의 뭐 많은 뭐 변동량은 없었습니다. 쬐끔 떨어졌다가 지금 또 롱 시그널이 떴는데 PPI 때까지는 아직은 모릅니다. 그죠? 뭐 쫙 올라가거나 이럴 일은 없을 것 같고요. 발표 이후에 또 어제와 비슷하게 제 생각에는 또 올라갔다가 똑같이 빠지지 않을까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뭐 큰 영향을 안 미칠 거기 때문에 어제보다 변동폭은 조금 줄어들 수도 있고요. 지금 핑크색 선 아래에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롱이기보다 뭐 조금은 오를 수는 있겠지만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요렇게 일단 말씀드립니다. 제가 또 그 브리핑하면서 대충 범위도 이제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그 범위에 맞게끔 여러분들도 대응하실지를 모르겠으나 오늘은 뭐 거기까지 간다기보다 제가 분명히 27,300불에서 2만, 제가 어제 오타가 났었네요. 29,300에서 29,700인데 제가 지금 보니까 아이고 죄송합니다. 27,300이라고 했네요. 아무도 저한테 이거에 대한 얘기를 없네.
별로 안 보시나? <laughs> 좀 봐주시고 요런 거 오타 뭐 알아서들 아 그러려니 하고 다 이해하셨으면 다행인데, 예, 제가 금액을 좀 잘못 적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여튼 29,300불이라 그랬잖아요. 여기 보면 29,300불 여기잖아요. 29,338불 요 정도까지 왔다. 그리고 29,700불은 여기잖아요. 어제 왔던 몸통입니다. 그러니까 PPI 발표 난 다음에 어제랑 비슷한 분위기면 거기까지 올라갈지 안 갈지는 좀 봐야 되겠지만 소폭 반등했다가 또 다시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내일 아침 되면 뭐야 또 제자리야 이럴 가능성도 분명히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진짜 그렇게 돼버리면 주말에도 별로 재미없는 장이 주요 브리핑 코인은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리플 한번 볼까요? 네, 리플. 자, 리플은 제가 0.625에서 0.641 정도라고 이제 브리핑을 해드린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지금 S가 떴고요. L이었지만 뭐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았습니다. 조금 떴습니다. 제가 0.641이라고 했는데 보시면 알겠지만 최고 가격 0.641, 예, 정확하게 찍었습니다. 예, 놀랍지요? <laughs> 지금 제가 오전 8시쯤에 말씀드렸는데 여기 13시, 1시쯤에 0.6410을 정확하게 찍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떨어졌고요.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어디냐? 지금은 0.6282입니다. 제가 0.6239, 0.625, 625라고 했잖아요. 0.625 정도 사이. 그러니까 지금 0.625가 거의 다 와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왔다가 올라가든지 PPI 발표 때 무빙을 그것보다 어제 내려갔는 거 요 기준 조금 더 내려갈 수도 있다는 거죠. 그죠? 예, 624 뭐 요런 정도까지 저는 625로 예상을 했는데 거기까지 왔다가 갈 수도 있다. 요렇게 이제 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상방 정확하게 찍어줘서 네, 너무 감사하네요. 누군가는 거기서 익절을 했길 또는 예, 그 매도를 했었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자, LPT라는 코인 한번 볼까요? LPT. 자, LPT라는 코인은 무지하게 올랐습니다. 그죠? 예, 오르고 난 다음에 지금 오를까 내릴까 지금 이제 조정을 보면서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 하이켄아시로 잠깐 바꿔볼까요? 하이켄아시 캔들로 바꿨을 때는 아직도 상승 추세가 여전히 남아 있고요. 아래 꼬리가 조금 있지만 윗꼬리가 조금 더 크잖아요. 그래서 아직은 어찌 보면 조금 더 네, 상승 추세가 있을 수 있습니다. 바로 안 빠집니다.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떨어질 것 같습니다. 이런 코인은 보나 안 보나 아마 funding fee도 높겠지요. 마이너스 2.2197이니까 funding fee가 무지하게 높으니까 변동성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높았던 게 STMX API3 한번 볼까요? STMX. 자, STMX도 그냥 딱 보기만 하시더라도 지금 더 상승 추세가 원봇 RSI에서 알려줍니다. 지금 원봇 차트에서는 거의 교차를 맞았기 때문에 이제 곧 조정이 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지만 여튼 볼륨도 엄청나게 폭발하고 있고요. 쭉쭉쭉쭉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 코인도 더 많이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니, 상승 추세로 버틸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에 4시간 봉으로 했더니 0.075 정도까지 올라간 흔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왔다 갔다 하면서 무난하게 올라가지 않을까. 얘도 funding fee가 항상 높았는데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마 얘도 올라가고 있어서 차라리 약간의 눌림목이 보이면 롱으로 들어가는 게, 그러니까 현물 수익이든 롱 방향으로 수익 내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API3도 한번 보겠습니다. API3. 자, API3. 네, 지금도 이제 거의 이제 교차가 났네요. 그리고 교차가 났고 이제 떨어지려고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빠지고 있네요. 그죠? 올라간 지가 얼마나 됐는지 모르겠으나 한번 볼까요? 앞으로 어떻게 될지. API3. 지금 얘도 funding fee가 높습니다. funding fee가 높다는 건 이렇게 쫙 올라갔다가 쫙 뺐지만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싼 거라고 해서 아직 안 왔습니다. 그래서 최고점인 0.1246 근처까지 오던지 이 funding fee가 계속 높으면 거기를 또 돌파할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도 예상을 하면서 대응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면서 4시간 봉으로 딱 맞췄더니 API3가 훨씬 더 많이 올라갈 그런 영역이 있네요. 그죠? 갑자기 또 얘도 funding fee가 자꾸 더 올라가면 1.4까지도 순식간에 그냥 올라갈 가능성도 일단 보입니다. 그래서 못 올라가도 1.2817, 네, 여기 캔들 몸통에 여기 시작이잖아요. 못 올라가도 1.28 정도까지는 올라갈 것 같으니 변동성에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떨어진 코인이 뭐가 있는지 한번 마지막으로 보겠습니다. GMX, BNT, BNT는 없으니까 GMX만 한번 볼게요. GMX. 자, GMX 코인은 쭉 떨어졌다가 이제 좀 소폭 오를 걸 이제 원보 차트 알려주고 있고요. 지금 막 L이 떴습니다. 막 L이 떴다고 무조건 지금 들어가고 이런 거 아니라 그랬습니다. 뭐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이제 뜬 지점 가운데 44.8 그 정도 선에서 이렇게 조금 더 내려올 수도 있다. 또는 여기 지금 꼬리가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은 여기 떨어지는 43.9에서 예, 금방 L 시그널 뜬 44.8 요 근처쯤 요 사이까지 한번 살짝 더 내려오면 그때 좀 갖고 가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다만 좀 걱정되는 건 핑크색 선이 많이 하방으로 꺾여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올라와도 조금밖에 못 올라오든지 요 핑크색 선 맞는 요 근처 뭐 46불 50 요 근처 정도만 올라갔다가 다시 빠질 가능성도 있다. 요렇게 생각하고 GMX는 대응하시면 좋겠습니다. 이해되셨습니까? 네. 오늘은 여기까지 저녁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고요. PPI 발표 저녁 9시 반에 있으니까 그때 변동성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너무 많이 오른 그런 코인들은 특히나 초보분들은 하시면 안 되고요. 현물 줍줍 하시는 분들은 좀 지루한 장일 수도 있는데 제가 watchlist, 제가 이제 주로 보는 코인 리스트라고 했잖아요. 보시면 예, 별로 재미없습니다. 마이너스 2.6%까지 빠진 것도 있고 오른 건 거의 없어요. 근데 이렇게 빠지고 난 다음에 사면 네, 어때요? 예, 오히려 개수가 늘어나잖아요. 그래서 떨어진다라고 알 때는 과감하게 팔고 코인 개수 늘리는 재미라도 자꾸 이제 재미를 늘리시면 됩니다. 무조건 2%, 3% 이렇게 길게 보면요. 좋은 코인들 모아가는 데 있어서 힘들고 또다시 선물로 갈까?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0.5%든 0.6%든 뭔가 기회가 오면 딱딱 정리. 그리고 전체적인 시장이 좀 어둡거나 중요 발표가 있거나 또 제가 횡보가 될 가능성이 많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 제 말이 무조건 맞지는 않겠지만 너무 큰 어떤 이득보다는 좀 짧게 끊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어찌 보면 볼린저 밴드 같은 거 이용하셔가지고요. 횡보가 길어질 때는 그 범위 사이에서 거래하시면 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뭐 예를 들어 비트코인을 요렇게 하고 난 다음에 볼린저 밴드 같은 거 있잖아요. 볼린저 밴드 BB 제가 한번 띄워볼게요. 볼린저 밴드 같은 거를 딱 띄워서 1시간 봉 요렇게 딱 맞추면 요 범위 내가 요렇게 좀 좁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느 정도 좀 올라갔다가 떨어졌다가 올라갔다 떨어졌다가 지금은 여기 볼린저 밴드의 가운데 라인을 위로 못 뚫고 그 아래에서만 왔다 갔다 한단 말이죠. 그러면 아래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그런 횡보는 그 사이 범위 내에서 이렇게 줍줍 하듯이 먹고 빠지고 먹고 빠지고 이렇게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볼린저 밴드를 띄워놓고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BTC. 자, BTC 여기서 여기 보면 이제 가운데 라인이잖아요. 제가 핑크색도 한번 지워볼게요. 핑크색도 잠깐 지우면 여기 가운데 라인이잖아요. 이 라인에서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니까 아, 여기 떨어지면 샀다가 올라가면 팔고 요 가운데 라인에서 하시면 되는 거예요. 리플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리플도 이렇게 긴 지루한 어떤 횡보장이 오면 볼린저 밴드라는 보조지표도 훌륭한 보조지표이기 때문에 이런 걸 이용해서라도 네, 여기서 얘는 여기 윗선에서 놀았네요. 윗선에서 놀다가 지금은 이제 빠져버렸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위아래 뭐 왔다 갔다 할 때마다 먹는다든지 뭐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볼린저 밴드도 활용하시면서 잘 트레이딩하면서 현물이든 그 다음에 캐시든 네, 현금이든 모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FOC의 저녁브리핑 KOOPRO였습니다. 오늘도 성공하시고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